정말 독일 명품 제품인지 비싼 값을 하는지 한번 물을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가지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2년에 창업한 오르트립은 40년이 넘은 독일 자전거 여행 가방 회사입니다. 창업자이며 자전거 tourist인 하트무트 오르트립에 의해 개발된 자전거 여행 가방들은 아직도 전세계 tourist, city rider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전거 여행 중 비를 피할 수 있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가방의 내용물을 보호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방수 기능이 오늘날의 오르트립의 명성을 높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액세서리 팩은 road, MTB, 미니벨로 등 여러 종류의 자전거에 설치가 가능하며 roll closure 방식으로 지퍼로 된 가방보다 방수 기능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크기는 가로 약 30cm, 높이는 약 17cm, 폭은 약 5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용량은 3.5리터이며 최대 적재 중량은 1kg 정도 보시면 됩니다. 설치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이 벨크로 스트랩을 핸들바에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의 스트랩은 도로의 충격으로 인해 가방이 움직인 것을 방지합니다. 하단 스트랩을 장착 시 도장의 보호를 위해 프레임에 PPF 필름을 부착한 뒤 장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전거 라이딩 또는 이제 자전거 여행을 하다 보면은 비가 갑자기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가방 안에 있는 소지품들이 비를 맞게 되면은 젖을 수 있겠죠. 근데 오르트립 같은 경우에는 방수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방수가 잘 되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에 두 가지를 넣어 볼게요. 첫 번째, 우리가 여행 중에 옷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옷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접었나요? 물에 정말 약한 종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은 롤업 방식입니다. 자, 롤업 방식이라서 되게 깔끔하게 잘 접혔고요. 정말 독일 명품 제품인지 비싼 값을 하는지 한번 물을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이 아픕니다. 자, 지금 현재 한 2분 정도 물을 뿌려줬고요. 자, 이번에는 물을 한 바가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종이와 옷이 살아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 살아있습니다. 네. 하나도 안 젖었고요. 자, 옷 하나도 안 젖었습니다. 네, 표시 없죠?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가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네, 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제 물 뿌린 가방이고요. 하루 정도 실내에서 자연 건조한 상태고요. 보시면 굉장히 지금 뽀송뽀송해요. 네, 여기 요런 천 부분 이런데 역시도 다 말랐고요. 네, 이래서 독일 명품 가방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